최신 게임과 고사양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는 4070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HP 2023 빅터스 16 라이젠 7은 강력한 라이젠 7000 시리즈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RTX 4070 그래픽카드가 결합되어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이 노트북은 고해상도 게임과 멀티태스킹을 매끄럽게 처리할 수 있어 게임을 사랑하는 분들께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또한 세련된 디자인과 경량화된 구조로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함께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뛰어난 열 관리 시스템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하며 생생한 화면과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로 게임의 재미를 극대화합니다. 지금 바로 HP 빅터스 16으로 새로운 차원의 게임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